자, 이제 루피 옷을 완성했습니다! 오! 너무 좋아. 이제 음, 루피로 변신을 해볼 거예요. <laughs> 아, 뭐부터 해야 되지? 일단 이게 볼드캡이라는 건데요. 이게 이제 루피 머리, 민머리를 완성시켜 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<laughs> 여기다가 이제 분홍색을 칠할 거예요. <laughs> 자, 루피는 귀가 여기에 있지만 제가 귀를 여기다가 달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세로로 너무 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아, 밑으로 조금 위험하다고 해놓고 막 귀 자르는 거 아니야? 근데 귀가 나올까? <laughs> 귀가, 귀가 찌그러졌어. <laughs> 위험. 아, 티 안 나게. <laughs> 짜잔! 루피가 되기 위해 이런 제 입술이랑 이 눈썹을 좀 이걸로 커버를 좀 해볼게요. 네. <laughs> 일단 그럼 빨리 분홍색으로 일단 좀 변신해볼까요? 자, 페이스 페인팅을 할 수 있는 어, 어. 분홍색! 이거를 가만히 있어봐. 비닐? 비닐? 비닐. 비닐 플리즈. 음, 이거 되게 묵네? 이거 갖고 나 다 칠할 수 있을까? 되게 묽어요. 되, 되긴 되네. 귀도 칠하고. <laughs> 뭐? 귀도 꼼꼼하게. <laughs> 눈썹 어떡하지, 눈썹? 눈썹 진짜? 아, 털은, 털은 커버가, 털은 커버가 좀 마른 다음에 다시 보자고.
이거 뭐야? 때야? 때 아니 <laughs> 때 아니 때 아니라 이게 뭐야 이거? <laughs> 때 아닙니다. <laughs> 물감 <laughs> 이게 원래 페이스 페인팅 하는 게 이게 굳어. 이거 봐, 이거 봐. 아하, 이게 굳는 거예요. 이게 굳어서 이게 자꾸 때처럼 나오는데. 자, 눈썹을 아까 하얀색으로 카바 해놨잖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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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 한 번에 싹 해야 돼. 밀려, 밀려. 아, 검은 거 있지? 아하, 아프게, 아프게. 이게 루비! <laughs> 뽀로로 측에서 나한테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일단 어 칠한, 칠한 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그쵸? 누가 봐도 분홍이잖아요. 그죠? 자, 누가 봐도 분홍이잖아요. 그죠?
아니요, 똥인데요?
제 머리, 머리를 만들 건데 여기 한 솜을 집어넣을 거예요. 이런 건 위험하니까 엄마나 아빠한테 해달라고 하세요. 뭐 <laughs> 지금 비주얼로 봐서는 따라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위험하니까 끝을 말아줄게요. 음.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? 솜을 넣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. <laughs> 이런. 조금씩 넣어볼까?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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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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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어? 입구만 막아도 서 이렇게 쓰는데? 음, 좋았어. <laughs> 잘라줄게요. 자, 해서 넣고 좀 더 넣고. 아하, 솜을 아주 조금만 해도 여기다가 말아볼게요.
꾹 눌러주고 다치면 안 되니까. 어. <laughs> 하나 완성. <laughs> 아, 루피로 변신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루피 핀이 있어요. 루피 핀이 있는데, 아, 코도 있구나. 코, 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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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 있어? 어, 어. 핀을 만들기 전에 코를. 핑크와 파랑이 만나면 보라색이 된답니다. 자, 이야, 완성됐죠? 보라색, 보라색을 코, 코, 보라색 코 완성! <laughs> 이제 핀을 만들어 볼게요. 핀. 아, 자꾸 미안. 아, 나 진짜 뭐야. <laughs> 애들 거 찍고 있는데. 자, 친구들, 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아까 이렇게 남은 짜투리 있잖아요. 그거를 이용해서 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일단 꽃 모양, 꽃 모양. 프로방스의 느낌을 살려서 둥글지게. 냠, 냠, 냠. 핀 완성! 자, 이젠 루피의 이 손톱 색깔이 있어요. 루피 손톱은 보라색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색칠을 해줄 거예요. 음, 손톱이 예뻐가지고 나는 완성! Good girl. <laughs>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자, 우리 피디님께서 포인트를 더 살려주셨습니다. 루피의 눈이 아롱거리는 어, 그때를 표현한 눈이에요. 반짝반짝. 루피의 앙증맞은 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아, 위 아랫니가 앞니밖에 없어요. 루피의 아름다운 앙증맞은 치아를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뽀로로! 뽀로로! 그럼 내가 맛있는 쿠키 만들어줄게. <laughs> 진짜요? 응? 너는 게 제일 좋아. <laughs> 자, 여러분, 드디어 모아애미가 루피로! 루피로 변신했습니다! 야! <laughs> 당장이라도 뽀로로가 저한테 놀자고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루피로 변신한 건, 아, 제가 루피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, 음, 뽀로로 회사 측에선 절 <laughs> 고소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친구들, 오늘 즐거우셨나요? <laughs> 저 또한 너무너무 즐거웠답니다. <laughs> 다음 이 시간에도 모아애미와 즐거운 시간 만들어봐요. 안녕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주에 봬요. <laughs> 여보세요? 어, 여보. 어. 어, 나 지금 끝났어요, 여보. 예. 어, 얼른 갈게요. 우리 맛있는 저녁 먹어요. 응. 자, 알겠어요. 나도 사랑해요. <laughs> 피디님 수고 많으셨어요. 들어가 볼게요. 아, 아. 안녕히 계세요. 루피 꿈꾸세요. <laughs>